좋지 않은 볼이었어요. 이번에도 빠졌어요. 볼넷으로 출루하는 김대우입니다. 자, 이번 삼 연전에서 자, 주자 뛰었습니다. 이 루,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아, 지금은 태그가 되지 않았다라는 판정 같아요. 다행입니다. 자, 높았어요. 잘 참았습니다. 볼넷. 삼 연전에서 이 안타 이 타점 이 득점을 했던 김문호 잡아당겼습니다. 일, 이 간을 꿰뚫었습니다. 이 루 주자 김대우는 삼 루 통과 홈으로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입니다. 동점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롯데자이언츠 또다시 리드를 잡습니다. 점수는 이 대 일입니다. 이 루와 일 루. 자, 기습번트 시도 푸시번트입니다. 아, 이번에 투수 잡아서 일 루, 일 루 높았습니다. 세이프입니다. 자, 원볼 투 스트라이크. 낮은 공을 다시 퍼올렸고 우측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. 삼 루 주자 홈으로, 그리고 이 루 주자는 홈까지 들어오지 못합니다. 점수는 삼 대 일.